오늘은 서민이가 나왔습니다. 오토바이 경찰 2탄입니다. 오늘 2탄에는 좀 새로운 물건을 좀 가져와가지고 더했는데, 어떤 걸 더했냐면은 이 도둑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저씨를 도둑으로 하고 그 총을 구해왔습니다. 총. 그리고 다른 경찰 아저씨도 있고요. 다른 경찰 아저씨도 있고요. 오토바이, 그리고 경찰서입니다. 그럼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띠, 띠, 띠. 102호 도둑이 침입, 102호 도둑이 침입, 102호 적인가 봅니다. 그러면은 너가 가가지고 도둑을 잡아오네. 알겠습니다. 띠로 띠로 하하 날 잡아보지. 헛! 잡았다. 손들어. 그리고 잡아왔습니다. 잘했다. 감옥에 가두지. 네. 여기만 나가면은 착한 일 다 할 거야. 오늘 어린이 친구들 봤죠? 그러니까 나쁜 짓 하면 안 돼요. 알겠죠? 바이바이.